자, 지금 수업을 이제 듣고 계시는 현장 강의 계신 분들, 또 동영상 수업을 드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삼 학년 이상이 되시겠죠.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엔씨생들 한번 이 실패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특히 선택형 점수가 그래도 백 개 가까이, 최소한 구십 개 이상은 나와야 되는데 이 객관식이 계속 팔십 개, 칠십 개 뭐 머물러 있다. 그래서 도대체 이 객관식 점수를 어떻게 올려야 되느냐. 수험생 입장에서는 단순하게 그 양갈호 일 번에 보면 선택형 정복을 위해서 객관식 문제집을 내가 좀 많이 풀어봐야 되겠다. 기존에 삼 학년 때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 암기장 좀 보고 이 선택형 문제를 많이 풀지 못한 탓에 내가 객관식 점수가 이 백오십 개 중에 뭐 팔십 개 또는 뭐 칠십 개 이렇게 점수가 전체적으로 낮은 거 아닐까? 그래서 올해는 좀 객관식 문제집을 차분하게 많이 풀어봐야지. 그래서 뭐 유니온이나 이렇게 막 민법 같은 경우에 천 몇 페이지 되는 거 이제 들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이십 년간 강의하면서 우리 객관식 문제에 대해서 점수가 전체적으로 낮은 친구들을 보면 가장 첫 번째 원인은 말 그대로 기본기가 좀 부족한 거죠. 아무래도 쉽게 얘기해서 우리 표현으로 이 공부량이 적은 거야. 그, 그게 제일 큰 원인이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는 공부 분량이 어느 정도 충분히 되는데도 불구하고 객관식 점수가 유독 낮은 경우. 자, 요런 경우는 물론 기존에 문제 풀이를 많이 못 해본 탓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제가 학생들의 상황을 이렇게 살펴보면 어떤 문제에 대한 적응력이 부족한 것보다는 오히려 단권화된 교재가 없고, 그러니까 일 학년 때 뭐 기본서 한 두세 번 봤다가 또 삼 학년 때 암기장을 좀 봤는데 그게 좀 불안하니까 또 뭐 기출문제집 몇 번 풀까 말까. 그러니까 막 책이 단권화된 책이 없고 막 단 한 과목당 책이 막 서너 개. 그래서 뭔가 정리된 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변호사 시험은 다른 국가 고시하고 좀 달라요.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일단은 이 다른 국가고시하고 달리 일단 민법만 한번 보자면은 이 단순 암기형 문제가 아니라 사례형 문제나 깊이 있는 기본기를 물어보는 그런 내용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아주 지엽적인 조문 문제를 묻거나 아주 지엽적인 판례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아주 기본적인데 이 법리를 정확하게 이해했느냐, 그리고 속칭 뭐 세 문제당 민법 같은 경우 한 문제꼴로 사례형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양을 많이 늘릴 하등의 이유가 없어요. 모든 국가고시에서 보면 항상 민법은 양에 치인다고 하는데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긴 하죠. 변호사 시험도. 그러나 다른 국가고시와는 달리 선택형 변호사 시험으로 나오는 이 지문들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백 점을 맞을 필요가 없어요. 변호사 시험 선택형은. 기본적으로 서른다섯 문제 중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삼십 개 가까이 맞췄다? 뭐 그거는 막 최고야, 최고. 그러니까 한 스물다섯 개 이상 해가지고 삼십 개 가까이 비스무리하게만 맞추면 아주 잘 맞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서른세 개 막 이렇게 맞을 이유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역적인 내용들, 예를 들어 막 법전형 모의고사에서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이런 것들까지 전혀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양을 필요 최소화하고 뭐를 잘 하셔야 된다고. 물론 실전 연습은 당연히 필요합니다만은 단권화를 잘 하셔야 돼요. 단권화. 그게 암기장이 됐든 기본서가 됐든 선택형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교재로, 선택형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교재로 반복, 반복, 반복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오지선다 중에 이 오지선다를 다 정확하게 알아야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통상적으로 두 개 지문 정도는 여러분들이 어설프게 공부해도 다 알아. 그럼 이제 통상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오지선다 중에 두 개 지문, 많으면 세 개 지문인데 그런 것들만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도록. 그래서 민법은 일 학년 때부터 다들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문을 읽어보면 다 한 번씩 본 지문들이야. 근데 이게 머리에 둥둥 떠다니는 거죠. 이게 적극이었나 소극이었나 긍정이었나 부정이었는가. 그리고 거기다가 막 사례형으로 막 같이 엮여서 나오니까 이 판례가 그 판례인가 저 판례인가. 그러니까 양이 절대로 늘어나서는 안 된다. 그래서 단권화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 단권화에 기초해서 실전 연습하는 것들은 일종의 보완책이 돼야 되는데, 가끔 우리 학생들이 선택형 점수로 안 나온다고 여기에 너무 무게중심을 두는 경우가 있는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시험은 백 점 맞을 필요도 없고 뭐가 중요하다? 지엽적인 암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베이스가 중요하다는 거 거듭 강조드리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 그러면 예를 들어 삼 학년들 또는 우리 엔씨생들이 어, 선택형 문제집을 어느 정도 풀어야 되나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 강의형 종합반 이렇게 쭉 진행한다라고 하면 그 종합반 스케줄 속에 각 순환별로 우리가 선택형 문제를 풀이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리고 진도별 모의고사 때 또 선택형 계속 풀어보잖아요. 그걸로 족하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단권화하는데 무게중심을 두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그래도 선택형 유독 좀 약하기 때문에 뭔가 좀 추가적으로 학원 스케줄 말고 추가적으로 뭘 좀 더 하겠다 그러면 기출 문제집을 잡으면 되는데, 저는 특히 시간이 없는 엔씨생들의 경우에는 법전형 모의고사는 잡을 필요 없다고 봅니다. 그러면 어디까지만? 이 변시 기출 일 회부터 십일 회까지만, 그 중에서도 지금 우리 삼, 사월 달 진행되는 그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핵심 기출들 있잖아요. 벌써 십일 년이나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핵심 변시 기출, 이 핵심 변시 기출은 반드시 서너 번 반복하셔가지고 여기에 나오는 판례들은 법리까지 완벽하게 좀 소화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기에 좀 더 더한다면 일 회부터 십일 회까지의 변시 기출 싹 다. 네. 이 정도만 추가하시면 나머지 학원 진도별 모의고사나 그 다음에 각종 우리 커리 따라가는 와중에 여러분이 충분히 선택형 실전 연습하는 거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변호사 시험 선택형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사례형하고 갭이 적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법무사, 법원행시, 이제 고등고시의 일 차 객관식 시험하고 이 차 주관식 시험의 패턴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법무사, 법원행정고시 같은 그런 고등고시들도 객관식은 단순 암기야. 막 사례형 이런 거 안 나와요. 그런데 법무사, 법원행시 이 차 주관식 기출문제를 보면 그 수준은 변호사 시험하고 거의 대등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일 차와 이 차의 갭이 엄청 커요. 그럼 우리 시험은 예를 들어 가지고 선택형의 베이스가 잘 돼 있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사례형은 실전 연습, 특히 이제 나중에 제가 사, 사례형의 경우에는 이 단권화도 단권화지만 정말로 실전 연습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 선택형 상대적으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실전 감각이 막 올라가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떨어져 있던 그 선택형 점수가 막 이십 개씩 막 올라가는 거 아니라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제한된 시간 안에서 좀 더 효과적으로 이 선택형을 정복하려면은 그 단권화된 교재가 네 번, 최소 네 번 내지 다섯 번이 회독이 돼야 돼요. 몇 개월 안에? 팔 개월 안에. 우리가 지금 준비 기간이 실질적으로 이제 팔 개월 정도인데 그 안에 네 번 내지 다섯 번 반복해서 또 반복해서 볼 수 있는 거. 어떤 교재? 선택형이 최소한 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오 퍼센트 이상 커버될 수 있는 교재. 요걸 잡고 여러분들이 반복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고, 플러스 거기에 따르는 뭐 진도별 모의고사나 학원 커리, 그 다음에 추가하자면은 변시 기출, 요 정도로.
그래서 그 밑에 나와 있는 그 양갈로 이 번의 선택형 기출 문제집 뭐 어떻게 해, 활용해야 되는지, 그 다음 페이지에 오엑스 문제집이 좋은지, 뭐 오지 선다가 좋은지, 그 다음에 법전역 기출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뭐 요런 것들 제가 간단하게 써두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내가 공부량이 올라가 있다 하시는 분은 법전협은 한 삼 개년, 최근 삼 개년 정도는 풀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분명히 도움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순서가 있어요. 첫 번째, 선택형 단권화가 중요합니다. 둘째, 무슨 기출이 제일 중요하다고? 변시 기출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내가 더 하자 하면은 법전협 모의고사 삼 개년 정도, 요 정도 하시면 특히 엔씨생들 기준으로는 거의 최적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